안녕하십니까. 9강의 40번 요약문입니다. 우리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요약문은 글의 주제와 동일하고 보통 실험을 소재로 한 지문들이 40번 요약문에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 실험의 결론, 즉 글의 뒷부분이 글의 주제가 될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글의 후반부를 잘 읽는 것이 이 문제 해결 포인트입니다. 그럼 지문을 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첫 문장에 지금 and가 look at과 judge를 연결하고 우리 whether 보통은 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을 하지만 whether A or B 구조일 때는 A인지 B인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합니다. In one experiment, 한 실험에서 which was designed to test experience and judgmental accuracy. 그것은 경험과 판단의 정확성을 실험하기 위해 고안이 되었는데 Eric Dane asked people to look at 10 designer handbags and judge whether they are real or fake. 에릭 데인은 사람들에게 10개의 디자이너 핸드백을 보고 그것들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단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경험과 판단의 정확성이란 게 아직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에릭이라는 학자가 그 경험과 판단의 정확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디자이너 핸드백, 즉 쉽게 말하면 명품 가방을 이 실험 참가자들에게 보여주고 이 명품 가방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지금 맞춰보라고 했단 겁니다. Half the participants had only 5 seconds to guess. 실험 참가자의 절반은 추측하는데 단 5초밖에 주어지지 않았고 which forced them to rely on their instincts. 그것은 그들이 본능이나 직감에 의지하도록 만들었습니다. The other half had 30 seconds. 나머지 절반은 30초가 주어졌고 which allowed them to inspect and analyze the features. 그것은 그들이 가방의 특징들을 조사하고 분석할 수 있게 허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5초라는 짧은 추측 시간을 제시해서 이 명품 가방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맞추는 것을 이 시간이 짧기 때문에 좀 본능이나 직감에 의존해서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구별하도록 했고, 그리고 다른 그룹에게는 상대적으로 30초라는 긴 추측 시간을 길게 줘서 이 가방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좀 더 살펴보고 분석해서 그것을 맞춰볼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이 에릭이 실험을 설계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다음 문장의 handbag experience는 가방 경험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겠지만 문맥상 이 명품 가방을 소유해 본 경험을 의미합니다. Dane's team also measured their handbag experience. 데인의 팀은 또한 실험 참가자들의 명품 가방을 소유해 본 경험을 측정했습니다. Some had a lot, owning more than three handbags made by Coach or Louis Vuitton. 몇몇 사람들은 코치나 루이비통에서 만든 3개 이상의 가방을 소유하는 등 그 명품 가방을 소유해본 경험이 많았고 whereas others had never touched a designer bag. 반면 다른 이들은 명품 가방을 만져본 적도 없었습니다.
우리 지금 기억이 안 나겠지만 우리 아까 첫 문장에서 이 실험이 사실 계획된 이유는 경험과 판단의 정확성을 실험하기 위해서 이 실험이 설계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 they는 그것과 관련해서 이 실험 참가자들이 지금 명품 가방을 소유해 본 경험이 있는지를 조사했다, 측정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Experienced handbag owners were 22% more accurate when they had just 5 seconds than when they had 30 seconds. 경험 많은 명품 가방 소유자들은 30초가 주어졌을 때보다 단 5초만 주어졌을 때 22% 더 정확했습니다. 그러니까 명품 가방을 소유해본 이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5초라는 짧은 시간만 해도 그 가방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구분을 잘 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다음 문장에 automatic verdict라는 무의식적인 판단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우리 이 무의식적인 판단이라는 표현은 앞에 언급됐었던 뭐 본능과 직감에 의존한 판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For those who didn't know anything about handbags, however. 하지만 명품 가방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던 사람들에게는, 즉 명품 가방을 전혀 소유해 본 경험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their automatic verdict wasn't going to help them. 그들의 무의식적인 판단, 즉 본능이나 직감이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They needed to take a step back and assess their handbags. 그들은 한 발짝 물러서서, 즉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이 명품들을 평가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명품 가방을 가져본 적이 없는 사람들은 이 주어진 시간만으로는 정확하게 가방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단할 수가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실험은 결국 이 사람의 경험이 그 사람의 판단의 정확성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결론을 마지막 부분에서 실험을 통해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요약문을 보도록 합시다. 요약문을 해석을 해보면 In domains where we had a lot of experience. 우리가 많이 경험한 분야에서 blank A can beat analysis. 빈칸 A가 분석을 이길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아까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본능과 직감을 바탕으로 진짜 가짜를 구분을 했었죠. 그러니까 우선은 직관이라는 뜻의 1번 혹은 2번 intuition이 적절할 것 같고요. 뒤이어서 보면 in unfamiliar ones, 익숙치 않은 것들에서, 즉 경험이 없는 경우에는 blank B judgment can all be made with careful examination. 신중한 조사와 함께 빈칸 B가 만들어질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지문의 제일 마지막 내용에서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충분히 조사할 시간이 주어지고 면밀히 봐야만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구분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면 결국 빈칸 B에는 유연한 판단보다는 타당한 판단이 신중한 조사와 함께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내용이 좀 더 적절하겠죠. 그러니까 정답은 2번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 유연한 판단이란 거는 좀 이렇게 어딘가에 한 곳에 매몰되지 않고 좀 다양하게 다채롭게 생각하는 거, 이런 걸 유연한 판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